가는 방법과 뭐 간단하게 고속도로 그걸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운전하고 있는 도로는 미트라팝 도로라고 태국의 2번 고속도로입니다 방콕에서 이산지역을 연결하는 도로에요 옛날에 뭐 미국에, 미국이 재정을 동원해가지고 건설한 도로라고 하는데 베트남전쟁 아시죠? 이제 전쟁을 막으려고 한 도로입니다. 사산도로예요 보통 콩겐에서 라오스까지 가는 데는 한 3시간 30분 정도 걸려요. 여기 콩겐에서 우돈탄이 거쳐서 농카이에 농카이 농카이의 국경검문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경검문소 통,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하고 우정의 다리를 지나서 라오스 나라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일단 티타이 탕두완 탕두원 끼안러 야이 티수 나다미 시안 시안 그래 미트라파 미트라파 일번 도로 미트라파 수쿰빗 수쿰빗 스쿰빗 도로 라이아 페가셈이요 페가셈 이거 냉어 뭐야? 파운요틴. 파혼요틴. 파운요틴. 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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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2사2 사람. 사람. 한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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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람 사람. 사람. 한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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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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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콘 라차시마까지 고속철도가 2026년에 완공을 하고 그 후에 콩겐, 우돈탄이, 덩카이, 또 비엔티안까지 이제 연결을 한다는 소식을 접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콩겐 국제공항이 완공이 다 돼서 이제 서울에서 또는 부산에서 직항을 할수 있게끔 지금 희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완공을 했으니까 올해 안에 서울에서 부산에서 출발하는 비행기가 콩깬까지 왕 직항으로 도착할 수 있는 게될것 같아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한국 분들이 라오스 여행을 많이 가시더라고요. 날씨가 추운 겨울을 피해서 따뜻한 동남아로 여행들을 많이 가시는데. 저도 이제 라오스가 이제 어떻게 좀 변했는지 한번 영상을 담아보러 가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주신 분들이 라오스에서 콩갱까지 어떻게 가냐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도로 저는 어차피 자차로 운행을 해서 라오스를 가지만 뭐 중간중간에 가는 방법들 제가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이제 주차장에 들렸습니다. 주차장에 들렸는데, 여기가 하루, 전에도 영상 올렸었는데, 하루에 100밭이에요. 100밭 먼저 지불을 하고, 이제 뭐, 여행 일정이 일주일 한달될 수도 있으니까, 하루에 100밭씩 나중에 이제 체크아웃 할때 계산을, 계산을 합니다. 차량 렌트 하신 분들이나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여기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바로 앞쪽이 이제 보더 체크, 체크 포인트 국경 검문소죠 검문소까지 이제 서비스로 뚝뚝이로 보내줍니다 국경건문소는 오전 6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시간대를 잘 보셔가지고 도착하셔서 라오스로 넘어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일요일이라 여행 가는 사람들, 뭐, 비즈니스 사업하러 가는 사람들 엄청 많대요. 지금 차들 쭉줄서 있네요. 여기는 오전 6시에 열어서 저녁 10시까지 운영합니다. 그 시간대 잘 보시고 오시면 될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미그레이션 비자 체크하고 라오스로 넘어갈게요 카마이아스니라 콜라 35바 ขึนบัยบัตติกเก็ต35บาทค่ะตรงนี้ซื้อเสร็จแล้วก็ไปรอขึ้นรถเมลตรงนี้ออกไปเขาก็จะเก็บตัว๋วแต่ตอนนี้เรารอ,อโอป้ายังไม่ออกมาอันนี้เป็นการแบคแพคข้ามลาวโอป้ามาแล้ว ว่าจะค้ำไม่ได้มาสิได้แล้วติเก็ตเราได้แล้วเสร็จแล้วอ๋อคนละ35คนละ35มสิบห้พใช่ค่ะนี่ค่ะของคนเก็บแล้ว 엄청 많이 가네요 라오스 군용 버스 같은데 오래된 군용 버스가 있네요. 아, 미유 레카. มีประตูต uh э uh> ิ๊ดติสแกนด้วยประตูสแกนนี่ค่ะเราก็จะจ้างให้เขาเขียนตรงนี้ให้เขียนตรงนี้ให้สักบาทจ้ะคนละเท่าไรตร้คนละสีบาทคนละสี่สิบนี้าเพื่อนมนๆา้่อิมาเมอม 콜라티시바. 네, 네. 어, 여기 40바, 40바 내고 여권 보고 찍어줘요. 그러니까 출입구 쓰는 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대행을 맡겨도 됩니다. 4 0바이면 저렴한 편이죠. 여기서 작성하는 카드를 들고 저 앞쪽에 아무 곳이나 가서 도장을 받으면 됩니다. <목소리> 여기 이미그레이션에 체크하고 오시면은 바로 옆쪽에 심카드랑 유심카드랑 환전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환전 받으시면 거예요. 심카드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6일치, 6일치 심카드가 30기가에 30기가 사용하는데 1 5 0바트에요뭐 100바짜리 있고뭐 60바짜리 있고 그렇다고 하네요. 또 여기가 조금 환율이 좋아서 7 0 0바트 환전을 했어요. 2 4 2 1 5 4 0 0 4 0 0 0 0 0 0 0 시라나센 르문 하판트 7천 바트가 7천 바트로 우선 <목소리도> 여행을 갑니다. 니다 여기 그냥 도착하자마자 불렀어요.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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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햄 <목소리도> <목소리도> 롱램 호텔을 홍햄이라고 하네요. 라오스어로. มกําลังสิไปห้องแหมแอร์ร้อนสิไปห้องแหม